경수님 영상을 안 눌렀나 보다.
그렇게 왔다 갔다 해요, 오늘따라. 하나 그만 긁어, 빵꾸나.
옷 벗은 게 시원한갑다.
한바탕 저기는 복도가 길거든. 그 길고 가서 뛰어놀다 왔는데 더울 수밖에 없어. 지금 안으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. 아랑아, 응? 왜? 아빠 보러. 응, 네 아빠 보러 안 하려고 그래? 그래요. 옛날 아빠 보러 안 와달라고 그래요. 인기가 많아, 너.
이게 많네?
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게.
음,
응? 특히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더 많이 좋아해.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아.
암놈이라 그런가?
여기 106호 아저씨도 얘 좋아하고, 105호에 있는 남자애도 좋아하고, 201호에 있는 아저씨도 좋아하고, 저기 여기 뒷집에 아저씨 할머니도 좋아하고, 아저씨들도 좋아하고, 인기 많아. 안고만 가면 인기 많아.
왜 이렇게 긁어 이놈아.
얘 많이 컸어.
네가
아, 한 번 더. 얘 많이 컸어.
대소변 잘 가린 게 좋지.
우리 집에 키웠던 강아지는 뭐 대소변도 안 가려서. 걔는 마당에다 사는 거지. 가리긴 잘 가리지 뭐. 집안에는 안 쓴 게. 걔는 화장실에다 가다 놔도 화장실에다 오줌은 안 싸. 마당에서만 싸지.
이놈은 처음 될 거부터 잘 가렸어.
그래. 이 종이 좀 요즘은 잘 가리는 종이래요.